안녕하세요. 쭈꾸 삐리삐리삐리삐리입니다.
어? 되고 있어? 응? 뭐야 이거? 오케이. 오케이, 안녕하십니까. 되고 있는 거야? 어. 자, 오늘은 요거 폰, 이거 뚝폰이잖아요. 뚝폰. 이쪽이 위쪽인가? 지금 위쪽이 이쪽으로 잡히는 게 있는 거지? 뚝폰인데 이게 이렇게 갔어요. 여기랑 이렇게 액정이 금이 가고 여기가 좀 파편이 튀어나와요. 그래서 그냥 쓰려고 하다가 일단 제가 테이프로 이렇게 1차적으로 코팅을 시켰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돌렸단 말이야. 근데 이렇게 잘 쓰고 있는데 확실히 이 끝부분에서 이 끝부분이 일어나는 거예요. 계속. 그래서 아, 이대로는 이거 오래 못 쓰겠는데. 왜냐면은 얘가 이 테이프를 이제 벗겨야, 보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은 테이프로 벗기면은 얘도 같이 일어나요. 그리고 여기 깨진 데가 뜨더라고. 그래서 이대로 놔두면 안 되겠다 하고 검색을 하기 시작합니다. 그랬는데 그때 또 우리의 본부장 백모, 닥터 백모 선생께서 알리에서 제품을 발견했다라고 던져주는데 그게 하필이면 V50S 거였어요. V50 제품 게 없는 거야. 뭐 어떤 케이스가 아머 케이스 있잖아요. 이렇게 전면이랑 전체적으로 다 씌울 수 있는 거. 그러니까 액정에 여기다가 필름을 못 씌우니까 필름처럼 아예 그냥 다 덮어 씌울 수 있는 걸 찾았는데 그게 이제 없는 거죠. 거기서 제가 이제 바통을 이어서 검색을 했어요. 그래서 결국엔 찾았어요. 그게 요겁니다. 자, 이게 요건데 이게 그 대장주님이 만나서 다 해체를 시켰어요. 근데 이거 찍으려고 지금 내가 다시 다 정리를 한 거야. 이거 봐. 아, 이거 이런. 자, 이거 뭐 있어? 빼, 빼, 이렇게 빼, 빼, 다 빼, 다 빼, 이렇게 빼, 빼, 응? 응, 이것도 빼. 봐. 이게 하나예요. 이게 하나. 이게 원래 케이스. 요거는 케이스를 고정할 수 있는 클립 케이스. 자, 이거예요. 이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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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씌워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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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전에 먼저 얘부터 말라야 되니까 알코올로 좀 닦을게요. 알코올로 닦고 해야지 이 안에 들어가면은 한참 안 나올 거니까. 이 알코올 스왑 이거 뭐 애기 키우는 집에서는 하나씩 다 갖고 있어요. 옛날에 사놨던 건데. 자, 일단 이걸로 좀 닦아.
돌려치고 지금 옆에 우쭈쭈가 설거지하면서 내가 하는 걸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. 여기서 내가 이거 알코올 하니까 또 이게 또 뭘 갖고 와서 하고 있나 한번 쳐다보고 그랬어요. 지금 뭐가 생각이 났지? 자, 아, 네. 자, 일단 이렇게 놔두고, 얘가 그냥 이렇게 일단은 요거 좀 밀어서 이렇게 씹어서 빼는 거야. 아유, 어떻게 뺐지? 이렇게 뺐나? 이렇게? 아까 거기서 되게 쉽게, 쉽게 뺐는데 여기 되게 어렵게 안 빠지네. 아, 이거 어떻게 뺐더라? 이거 어차피 고무니까 이렇게, 아, 여기 이게 걸려서 그런가? 아닌데? 아, 그냥 이렇게 빼면 돼요. 에이, 그냥 빼면 돼. 뺐어. 자, 이거 빼요. 여기도 빼고, 여기, 이 안쪽도 있네. 필름이 이 안쪽 양쪽이 다 돼 있네요. 그래서 이걸 또 마른 걸로 좀 닦아줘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티슈가 좀 더 깨끗하니까. 저기 난리 났어요. 난리 났어요. 무슨 난리? 곡물 가을이 띠용? 아, 꾸꾸? 꾸꾸 국 담다가 밀렸어요. 아이, 진짜라고 지금 욕할 뻔했어요. 참고 있어요. 오케이, 오케이, 깨끗해. 이거 어디야? 여기 위에 카메라, 카메라, 여기 카메라. 이렇게 씌워요. 그냥 이게 딱 씌우고, 이거 자체로도 케이스가 돼요. 이거 자체로도 이렇게 케이스가 돼. 근데 이대로만 써도 되겠다 싶어서, 왜 이것까지 하면 좀 무게감이 있으니까 그랬는데 버튼이 안 눌러져요. 버튼이 안에 있어. 그러니까 얘까지 씌워야지 버튼이 눌러질 수 있는 거예요. 교묘하게 머리를 썼어요, 얘네들도. 그래서 이렇게 끼워야 돼. 그러니까 이걸 누르려면은 얘가 있어야 돼. 얘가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눌러줘야 된단 말이야. 안으로. 이게 뽁 들어가 있으니까. 그래서 이제 다시 이거를, 자, 이렇게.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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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자, 얘도 벗겨, 이제. 얘도 벗겨. 아, 근데 저 슉.
잠깐, 자, 한번 켜볼까요, 화면을? 오케이. 오, 좋아. 오, 좋아. <gasps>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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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게
그래서 그게 얼마짜리?
15,000원. 이게 그러니까 바다 건너서 온 거야. 15,000원 다 이거 배송비까지 해서.
다 해서?
응. 알리가 그렇게 좋아. 한국에는 없어 이게.
중국에서 한 거지, 알리. 알리가 중국 아니야?
아니, 아니. 알리가 중국인가? 알리가 중국이야?
알리바바, 알리바바 아니야?
그건 알리바바고.
알리바바는 알리야.
알리익스프레스잖아.
내가 그가
아니야, 달라, 달라. 알리바바는 그거 막 중국말로 막 그거 돼 있고, 알리는 아예 영어야. 알리익스프레스는.
그래?
내가 알기로는 그래. 맞죠?
익스프레스인데 어디인지 궁금하네.
맞을 거예요.
갑자기 나도 찾아야겠다.
뭐야? 아, 여기를 자꾸 빼라고 돼 있구나. 아, 자꾸 힘드네. 여기 이쪽 끝에 부분에 홈이 있네, 홈이. 그래서 아까 나 막 이거 벗기려고 그냥 애썼는데 여기 자꾸 이렇게 벗기면 돼. 이렇게 자꾸 벗기는 거네. 에이, 이런. 아무튼 자, 켜봐서 화면. 어우, 너무 좋아. 오케이. 뭐야 이거?
잘 안 되는데.
아니, 어때? 아, 잘 돼요. 좋아, 좋아, 좋아.
자. 어.
이렇게 했어, 이렇게 했어. 이렇게 얘를 있잖아. 여기 홈 있잖아요. 홈에 이렇게 빼. 이렇게 됐어. 그러면 이렇게 손에 걸고 이렇게 찍을 때 요렇게 자꾸 찍을 수도 있는 거예요.
아. 그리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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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치도 하고.
이렇게 거치도 되고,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오.
이게 되게 좋더라고.
좋네.
근데 금방 부러질 것 같아요. <laughs> 되게, 되게 금방 부러질 것 같아. 그래서 많이 안 쓸 것 같아요, 아마.
나중에 거기 폐허 있겠죠.
<laughs>
가졌겠.
아, 봐봐, 이게 되게 또 뻑뻑해. 아유, 이게 또 한 번, 야, 이거 한 방에 안 들어가네 또. 아이고야, 들어갔어요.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. 이게 처음에 뚝뚝이한테 이거를 받고 이제, 아, 이거 좀, 이거 액정 갈라진 게 좀 위험하다 싶어서 이제 보수를 하고 이제 촬영을 해봤는데 LG 폰이 되게 색감이 좋아요. 카메라가 찍혔을 때 되게 좋더라고. 여기에 내 얼굴 나오네. 깨롱 안녕. 야, 그래서 이 되게 괜찮더라고요. 이 용량도 일단 128기가짜리인데 100기가 정도의 용량이 막 쓸 수 있어. 이게 그러니까 찍기도 좋아요. 저는 이게 참 좋아. 괜찮아. 망한 LG지만 그래도 좋아요. 요거 다 케이스까지 잘 안 들어가네. 아휴, 얘는 뭐야? 요거까지 있어? 그래. 그리고 또 봐봐. 요게 뭐냐면은 요거를 이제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냥 이동 가지고 어디 어디 왔다 갔다 할 때나 그렇게 이동을 하는 건가 봐요. 이렇게 끼우면 안 되고 여기서 이 홈이 있어. 이 레버 같이 이렇게 걸고 여기 딱 당겨서 이렇게 들어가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 클립에다가 딱 꽂아. 이렇게 클립을, 응? 딱 꽂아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옆에서 뭐 팔뚝 같은 데다 차든지 뭐 가방 같은 데다 이렇게 벨트 같은 데다, 벨트? 이거 뭐 아저씨 거야? 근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바로 빼는 거예요. 여보세요? 오케이. 오케이. 이거 괜찮아요. 이거 어디 거냐면은 SUPCASE의 V50, 그냥 일반 V50 제품인데 이게 안 팔아요. 이게 LG께 다 단종이 되다 보니까는 케이스가 국내에서는 아예 이런 아머 케이스는 볼 수가 없어요. V50S는 좀 보이는데, 알리 익스프레스, 알리, 와, 애들이 쓰는데 이거 다 이유가 있어. 아무튼 오케이, 이거 마음에 듭니다. 아, 이거를 이제 목에다 차고 이제 찍어야 된다는 거야. 괜찮겠지? <laughs> 괜찮겠지? 아, 그러니까 이게 목이 디스크인데 더블 디스크가 생기겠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한번 써봅시다. 써보고 아프면 안 하면 되고. 자, 끝입니다. S, S bye bye. 지금까지 쭈꾸삐와
였습니다.
우쭈쭈 발이, 우쭈쭈 발. 우쭈쭈 지금 아파요. 우쭈쭈 아파서 족발 뜯었어요. 아플 땐 족발. 오케이, 바이바이.
이상 쭈꾸삐였습니다. 또 만나요.